아, 오늘 저기 에키드나하고 카멘 좀 이것저것 레이드 좀 빼놓으려고. 아, 좀 빼놔야지. 그래야 경제 보복을 하던지 말던지 할 거 아니야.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거라고? 근데 뭐 마땅히 땡기는 게 없냐? 이래봤자 결국 애니츠잖아. 어? 좀 약간 애니츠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괜찮네? 그 이상한 허벅지가 안 보여서 그런가? 경제 보복이 아니라 경제 굴복이라고? 음. 일단 이거 하나만 사볼까? 오늘은 좀 부캐 위주로 좀 빼야겠네. 그러면 디붕이 오늘 노맨 갈까요? 그러면 카던 좀 돌고 그 다음에 노맨 좀 가주자.
돌리님 돌신사 오픈 언제 하나요? 신상 구입하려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안 팔아요. 지금 경제 보복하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열심히 골드 수급하는 중. 엔더 로아 접었냐고? 글쎄, 엔더 접었어? 요즘에 홀라가 많이 힘든가 봐. 요즘에 홀라들 앓는 소리들밖에 안 들려. 옛날에는 그래도 막 이 정도까지 앓는 소리 안 냈는데 이게 카멘 나오고 난 뒤로부터였나? 카멘하고 에키드나 두 번 연속으로 벙크 터져서 그런가? 예전에는 막 피면기 없어도 뭐 나름 율법이나 이런 걸로 그냥 데카이 하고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애 힘을 못 주니까.
홀라 문제는 항상 나왔었어요. 주변에서 일왕이라면서 입 다물게 만든 거지.
아, 근데 그때는 그땐 좋았잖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메타가 있기는 해. 레이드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저울질을 한 건데 지금에야 사멸이 우대받는 상황이겠지만 옛날에 또 타대가 우대받는 상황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뭐 계속 바뀌는 거지 뭐. 왜 그런 거냐면은 지난번에 바드하고 도화가가 얘네들이 나사 빠진 게 있었어. 도화가 같은 경우는 해우물이 요만했던 시절이 불과 몇 개월 전이야. 근데 이게 지금 요만큼 커지니까 좀 어느 정도 이제 개선이 된 거잖아. 바드 같은 경우는 궁극기 지금 이제 범위 넓어졌잖아요. 그때는 이제 바드 궁극기가 또 짧았어. 막 그런 나사 빠진 거 그런 것들이 이제 개선되다 되다 보니까 이제 홀라들이 어? 우리도 불편한 거 좀 있는데 왜 안 해주지? 이게 다른 캐릭터 직업 개선받고 하다 보니까 어? 홀라 왜 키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홀라의 문제는 따지고 보면 결국 하이브리드고 그 중심에는 아덴이 있다. 근데 이거 고치려면 그냥 신캐를 만들어야 해.
근데 그런 직업이 한둘이 아니. 스킬을 새로 만들어야 된다. 야, 진짜 베마 봐라. 베마 얼마나 이었어. 베마도 좀 약간 애가 나사 빠진 애였는데 진짜 괜찮아. 오이베마 봐봐. 베마 자체가 되게 기형적이었다니까. 요즘에 딱 그냥 컨셉 확실하잖아. 극신, 극트, 그 초래 그 쓰면서 사람들 얼마나 그냥 들고 일어났어. 근데 안 쓸 수가 없어. 왜냐? 그게 제일 세니까.
지금 홀라 불편한 점들 여홀라 나올 때 싹 다 개선해서 내놓을 듯.
아, 근데 진짜 베이모스 때 어떡할라 그러나. 천육백사십 풀초월 상제까지 돼 있는 서포터. 한 공대가 출발하기 위해서 네 명의 서포터가 모여야 된다? Oh my god. 사혼의 구슬 조각? 노맨을 가고 에키드나를 가야 되나? 디붕이 노맨부터 갈까요? 뭐야, 꽉 찼네? 아니, 단번에 차버렸네? 야, 확실히 로아 수요일날에 방 만드니까 금방금방 차버리네. 와, 사억. 이야. 사, 어, 뭐야? 어? 아니, 디붕이가 하면은 세상이 날 억까는 것 같아. 머리에 쓰는데 이걸 왜 봐줘? 깡! 아, 아유, 새끼야. 오! 우와, 우와, 오, 왜 나만 갖고, 왜 나만 갖고 그래? 아, 왜 우리 디붕이한테만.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깡! 테카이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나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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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기절! 어? 얘들아 피 좀 보고 때려. 그냥 빡딜러. 실내안 쓰지 말고 다운 넣자. 사억 오천만. 아 근데 이러면은 솔직히 그거 마렵긴 한데 신멸 넣어줄까? 신멸 넣으면은 제법 맛있을 것 같은데. 우. 아 빠르다 빨라. 역시 노말이야. 아 신멸 보석 하나 만들어 볼까? 아, 아 노크리.
꺼져.
아! 와 퍼펙트 스윙 날리기 직전에. 아니 이게 무슨 어, 세상이 날 억까하네 또. 아유 죄다 노크리야. 아 진짜 미치겠다. 이 새끼 진짜 트루먼 쇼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얘만 하면 왜 이렇게 상황이 너무 얄궂지? 출돌 못 깎았어요. 근데 안 깎으려고요. 뭔가 너무 too much. 아니 진짜 미치게 하나 사람? 아하! 아 이게 백어택이네.
안녕히 가세요.
다 밀어버려. 그라지. 어, 어 잠깐만. 와우! 보! 따생. 아 노크리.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다섯 시 일곱 시? 좋다 좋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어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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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와우 뭐야 이거. 빠삐! 쏘야우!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그쵸. 어 잠깐만 여섯 시 쪽에 하나도 없었거든?
꺼져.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날라간다고? 아 노크리까. 어 이상하다. 원래 이렇게 안 뜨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될 텐데. 잠시만요. 일단 치적이 사십 퍼센트에다가 얼추 팔십인데 시너지 딜러 있고 없고 차이가 이 정도인가? 정밀 팔찌 하나 뽑을까? 끝나고 팔찌 한 몇 개 돌려보죠. 어차피 골드 오늘 쌀도 했겠다. 어차피 막 그렇게 높은 거 돌릴 생각도 없어가지고. 이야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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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야 좆됐다. 휴 스페이스바 없었어. 오, 후. 따생. 얘들아 뭐해 거기서? 뭐 빼자는 건가? 오오. 아, 내가 그냥 같이 갈 걸 그랬다 그냥.
버스이터 존나 세게 충전하는 리액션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 뒤집어졌네. 오케이, 이억 칠천.
와, 잠깐만, 이거 알도 나오네? Q 누를 뻔. 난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새끼야! 죽어! 이거 유령 있나? 노멀은 유령 없었죠? 굿굿! 금방 깼네 그래도. 요즘에 특치 팔찌 이거 얼마 정도 하나? 이 비싼가 제법? 야! 비싼데? 오, 야 뭐야, 졸라 비싸네. 나중에 하자. 비싼 수준도 아니다. 그냥 존나 비싸다. 아, 팔찌 정밀 하나 나오면 좋긴 하겠는데 쌀먹 팔찌 없나? 쌀먹 팔찌? 어? 잠깐만, 십만 명파가 생겼어. 특수재련 딸깍. 아. 꿈을 꾸었느냐? 원투에 붙는 꿈을 꾸었사옵니다. 아. 그런데 어찌 그렇게 슬피 우느냐? 그건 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트 좋다.
형 팔찌 조각 얼마나 있어요?
팔찌 조각이요? 지난번에 배마할 때 다 써가지고 없을 텐데 좀 있네? 구십팔 개? 어우씨, 혹시 모르니까 이런 것도 좀 냅둬볼까? 특화 팔십사인데 멸시 저런 게 나올 수도 있어. 와, 어떻게 유효가 하나가 안 나오냐. 나오는 거 꼬라지 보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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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
꺼져! 꺼져! 꺼져!
어? 쓰자! 야, 지금보다 낫다! 오! 우월상? 아, 아, 여기서 특치만 나오면은? 어, 특화 구십오. 아, 신속? 치명 있어야 돼. 치명 있어야 돼. 치명 없으면 좀 그렇지 않나? 치명 또는 정밀. 아, 특치 정이 지금 유효인 것 같긴 하거든, 내 입장에서는. 근데 우월 저기 신속이 만약에 치명 또는 정밀 나오면은, 아, 근데 잠깐만 애매하다 이거. 돌리자. 어떤데? 상남자 베타 하자. 여기서 만약에 정밀 또는 치명 뜨는 순간 세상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아, 어, 아. 저, 어, 뭐야? 야, 이게 있는데? 어, 이거 어디서 나왔어? 이거 구 점 팔 퍼센트라고요? 옌병? 나 뭐하고 있었니? 일단 이거 쓰자. 그러면 파티에 치적 시너지 있으면은 왼쪽 거 쓰고 없으면은 오른쪽 거 쓰자.
처음부터 특성합 천칠백칠십 이상으로 맞추면서 가는 게 좋나요?
수라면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지 않아? 특성합 제일 많이 신경 쓰는 직업군들이 전체적으로 딱 정해져 있어. 극특인 친구들. 극특인 친구들이 좀 유독 신경을 많이 쓰지. 글쎄, 치적이 높을수록 딜이 세진다고요? 아? 걔 그런 패시브도 있었어? 각인에 있다고? 조사이 캐릭터였네? 아니 그 정도였어 걔? 아니 뭐야 진짜야? 와 뭐야 개사기네 그러면은? 아니 어쩐지 데미지가 남다르다 했더니 그거였어? 그러면 높아야지. 근데 선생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킹성비로 가는 걸 추천해요. 저는 그냥 너무 비싸가지고 추천하기가 좀 그래. 처음부터 풀템 맞추면은 나중에 다시 맞출 일도 없고 편하게 하겠지. 근데 사람 구실만 할 정도로 맞춰놓고 재미 좀 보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나도 참 많이 변했다. 옛날 같았으면 아이 무슨 천칠백칠십이냐고 목걸이가 허락하는 한 올품백 하세요 이지랄 했을 텐데 나도 많이 변한 거야. 예전 같았으면 나 그따구로 얘기했어. 나 그래도 이제 가성비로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된 거야. 아 근데 진짜 팔찌 진짜 아 팔찌하고 엘릭서 진짜 어지럽네. 아 부캐 키우기가 두렵다.